여러분, 최근에 나온 도서인데 결국 잘 되는 사람들의 태도라는 책이 있습니다. 결국 잘 되는 사람들의 태도. 자, 앤드루 맥코널 이라는 사람이 지었습니다. 2300여 년 동안 이어진 온 철학을 통해서 이 책을 기록했습니다. 근데 이 책의 주요 골자가 내가 바뀌지 않으면 인생은 절대로 달라지지 않는다. 내가 바뀌지 않으면. 그러니 일단 시작하라. 잘하는 방법은 그 다음에 고민해도 충분하다. 여러분, 해야 할 것이 너무나 많은 세상에 살고 있죠. 그죠? 네. 많은 것을 해야 하는데 어느 하나도 집중 못하고 또 실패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 책에서는 재능과 운, 환경을 뛰어넘어서 진짜 승자가 되는 13가지 성공의 원칙이 있다는 것이에요. 13가지 성공의 원칙에 대해서 이 책은 기록되어 나왔는데 거기에 대해서 간단히 여러분들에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왜 당신의 가치를 타인의 평가에 내맡기는가? 여러분들 평가를 다른 사람에게 내맡기는 경우가 종종 있지요. 그죠? 자, 또 두 번째, 상황은 바꿀 수 없지만 그에 대한 태도는 선택할 수가 있다. 그죠? 여러분 주어진 상황은 바꿀 수 없지만 여러분들이 중요한 선택을 할 때 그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는 것이죠. 그죠? 그 선택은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 정말 현명한 사람은 타인의 비판에서 해결책을 찾아낸다. 또 네 번째, 인생 망하기 직전에 깨달은 한 가지. 또 다섯 번째, 위기를 기회로 바꾸고 더 강해지는 사람. 여섯 번째, 지나간 일로 두 번 고통받지 않는다. 지나간 일로 두 번 고통받지 않는다. 그럼 과거에 대해서 우리는 쉽게 그 과거를 다시금 되새기면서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과거는 지나간 것이에요. 옛 것은 지나갔으되 보라 새 일을 행하는도다. 그죠? 앞에 있는 주님께서 하실 새 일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지나간 일로 두 번 고통받지 않는다. 또 인생에는 무조건 나쁜 일도 무조건 좋은 일도 없음을 기억한다. 그 다음에 결과에 목숨 거는 사람보다 태도가 좋은 사람이 성공한다는 것입니다. 태도. 여러분, 태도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태도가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우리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일을 만날 수 있지 않습니까? 그죠? 우연치 않게 시험장에 도착했을 때 그 시험장에 도착해서 시험을 망할 수도 있죠. 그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뭐 복통이나 여러 가지 컨디션에 따라서 예기치 않은 일들이 우리한테 얼마나 많습니까? 하지만 중요한 거는 내가 최선을 다했다는 것이죠. 그 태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탓하지 않는다. 그냥 나를 바꾼다. 우리는 주위에 많은 사람을 탓하죠. 그죠? 내가 이렇게 돼서 누구 때문이야? 누구 때문이야? 아이들 많이 얘기하죠. 엄마 때문이야. 아빠 때문이야. 뭐 이런 식으로 탓합니다. 자신을 바꾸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완벽할 때는 결코 오지 않는다. 때는 지금뿐이다. 완벽한 때는 오지 않습니다. 지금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지금이 여러분들에게 카이로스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일을 잘하려고 애쓰지 않는다. 정말 중요한 일에만 집중한다. 얼마나 많은 일에 사로잡혀 우리가 살고 있습니까? 그죠? 정작 중요한 예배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 예배를 놓치고 다른 것을 얻은들 다 무너집니다. 자, 일단 시작하라. 잘하는 방법은 그 다음에 고민해도 충분합니다. 자, 여러분들 1년 뒤에 후회하고 싶지 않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행동할 것입니까? 좋은 태도가 여러분들의 품격 있는 삶을 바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그 말씀의 주제가 한 중풍병자의 친구들입니다. 이 중풍병자의 친구들은 태도가 좋았습니다. 어떤 태도로 임했습니까? 자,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고치신 후 며칠 뒤에 이제 가버나움이라는 동네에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한 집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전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나병 환자도 고쳤죠. 죽어가는 사람도 고쳤죠. 앉은뱅이도 고쳤죠. 그죠? 많은 역사와 기적이 있는데 나도 이러한 고침을 받고 싶고 또 나도 이러한 권세를 누리고 싶고 나도 이러한 물질을 소유하고 싶어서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그리고 가버나움의 한 동네에 커다란 집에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한 중풍병자가 있었는데 그 한 중풍병자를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만나게 할까 고민하다가 어떻게 합니까? 지붕을 뜯습니다. 이 당시 팔레스타인의 집은요, 나무집으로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이 나무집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평평한 그 지붕 위에 올라와서 하나씩 하나씩 나무 그 판때기를 판자를 뜯어냅니다. 자, 여러분들. 물론 평평하고 또 계단이 있었다 할지라도 그것에 올라가는 것은 쉽지 않았을 것이에요. 나무를 뜯어낸다는 것, 그리고 그곳에서 줄을 매달아서 그 상에다가 누워있는 상에다가 그 아래로 내린다는 것. 쉽지 않았을 것이에요. 물론 이 중풍병자와 친구들은 엄청 절친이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이 중풍병자를 살리려고 애쓰고 노력했을 것 같아요. 평상시도. 그런데 이들의 생각에는 태도가 달랐습니다. 어떻게 하든 이 중풍병자를 살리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죠. 어떻게 하면 이 중풍병자를 고치려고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고치겠다라는 이런 확신과 믿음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판자를 뜯어냅니다. 바스락 바스락 소리가 났을 거예요. 아마 여러분 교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위에 천장에 구멍이 훤하게 뚫렸을 거예요. 그리고 위에서 줄을 매달아서 그 환자를 들여 내렸을 때 주위에는 소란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죠? 당황하는 사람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중풍병자를 쳐다보고 예수님은 그를 고치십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중풍병자의 삶은 얼마나 고단했겠습니까? 그죠? 중풍병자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뇌가 문제가 생겨서 잘 걷지도 못하고 누워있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을 살아갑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삶, 우리의 인생이 건강하지만 이 중풍병자와 같이 변화없는 그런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죠? 예수님을 만나긴 만났는데 예수님을 진정 사랑하고 사모하는 그런 마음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러한 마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중풍병자를 긍휼히 여겨서 중풍병자를 도와주는 친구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믿음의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본인이 본인의 병을 낫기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죠? 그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렇지만 그 주위에는 그 중풍병자를 위해서 도와주고 중보했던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성경을 보면 성경에 본인의 병이 본인에 의해서, 본인의 노력에 의해서 기도함으로 고쳐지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분명하게 친구들의 믿음에 의해서 고쳐지는 경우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중보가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우리 주위에 믿지 않는 사람들, 또 연약한 자들, 또 병자들이 있을 거예요. 그 문제 안에 갇혀 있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요? 중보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중보를 들으십니다. 중보를 통해서도 역사하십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끌어내어서 그 백성들을 광야로 이끌 때 그들을 중보하는, 모세를 중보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아론과 훌이었죠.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어머니 되신 분들, 사무엘을 중보했던 한나의 신앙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죠? 오늘 본문에는 중풍병을 중보했던 바로 믿음이 좋은 내 친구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내 친구. 여러분들 성경에 보면 부스러기 은혜를 사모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 부스러기 은혜를 사모해서 문제를 해결받습니다. 또 어떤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짐으로 인해서 자기의 병을 고치는 역사도 있었죠. 베드로의 장모는 열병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예수님을 통해서 그 장모의 열병을 고치셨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시고 그 중풍병자를 고친 역사는 없어요. 그죠? 그런 역사는 없잖아요. 유일하게 친구들에 의해서 병을 고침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습니다. 남들의 시선에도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그들은 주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이러한 도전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자, 한 중풍병자의 친구들, 그 친구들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도전받기를 원합니다. 그들의 믿음은 어떠한 믿음이었을까요? 한번 본문을 통해서 하나하나씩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행동하는 믿음이었습니다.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행동하는 믿음을 가집시다. 야고보서 말씀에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말씀이라고 그랬죠. 죽은 말씀, 죽은 말씀, 죽은 믿음이에요. 그러한 믿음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말로만 내가 믿음이 있노라 하고 내 행동에 죽은 믿음이라면, 행함이 없는 믿음이라면 그건 죽은 믿음이에요. 그죠? 진정한 믿음은 행함이 있는 믿음, 행동하는 믿음이에요. 내 친구들은 행동하는 믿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중풍병자를 친구를 둔 네 사람은 그들의 믿음이 행하는 믿음이었었어요. 지붕을 뜯어서라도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데려 나오려고 하는 그런 믿음, 그들에게는 믿음과 사랑이 있었습니다. 그 사랑을 보여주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피스토스라고 얘기합니다. 피스토스. 자, 이 믿음이라는 것은 확신이에요. 거기엔 결함이 없어요. 그냥 예수님께서 약속하셨다. 그 약속이 흔들리겠지. 이것이 아니라 확실한 거예요. 변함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고 천국 백성으로 삼아 주셨잖아요. 그 약속하신 말씀은 변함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갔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저돌적으로 보이는 그런 행동이 믿음으로 나타나게 되었고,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죄사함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죄사함과 병을 고치는 것들 어느 것이 중요합니까? 병을 고치는 것도 죄사함을 위해서 병을 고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믿게 하기 위해서 병을 고치는데 병만 고쳐줬다고 좋아할 것이 아니에요. 죄사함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죄사함을 먼저 받게 하셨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을 왜 광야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그 갈릴리 가나안 땅에 입성시키셨을까요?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 그런 것이에요. 그 고난을 통해서 고통을 통해서 죄의 문제를 해결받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들을 인도하셨다는 것이죠. 그 고난을 통해서 그들의 삶을 바뀌게 하셨고 그 고통을 통해서 변화된 인생으로 살아가게 하셨다는 것이죠. 자, 두 번째예요. 이 네 친구들은 바른 믿음을 가졌어요. 바른 신앙. 자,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른 믿음을 가집시다. 네, 바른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신앙생활에도 바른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요즘 들어서 이단들이 너무나 많죠. 그죠? 너무나 많습니다. 저는 날마다 이단과 전투하고 싸우는 것 같아요. 저희 집 맞은편이 여호와 증인 그 본산지예요. 아침 저녁으로 사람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이사를 했는데 집 앞이 여호와 증인의 그 성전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거기서 사람들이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아, 역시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 복음이 전파되어지지 않도록, 나쁜 복음, 바르지 않은 신앙이 전파되지 않도록 우리를 거기다 넣어주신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을 넣었다면 아마 신앙의 흔들림이 있어가지고 여호와 증인이 무엇일까 하면서 아마 이렇게 시험에 빠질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로 우리는 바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네. 죽어있는 믿음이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 십자가의 그 사건으로 인해서 죄의 문제를 해결받고, 그죠? 그리고 우리는 부활신앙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합니다. 다른 사람을 현혹시켜서 다른 사람을 잘못된 길로 빠지게 하는 그런 신앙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로 말미암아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진정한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바른 신앙을 저와 여러분이 소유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기에 보시면 6절입니다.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라. 신성모독이라. 자, 이 하나님께서만 죄사함의 권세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바리새인들은 율법에 능통한 자라고 얘기했죠. 하나님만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죠. 그죠? 우리 구약에 보면 번제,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 여러 가지 제사가 있지 않습니까? 제물을 드려서 그 문제를 해결받습니다. 그 해결받을 때는 하나님만을 통해서 해결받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바로 서기관들이 어찌하여 너가 예수 그리스도, 너가 죄사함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느냐라고 반박하는 거죠. 그죠? 그들에겐 바른 신앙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병 고침을 받고 바른 신앙을 가진 사람은 많은 사람들에게 그 복음을 전할 것입니다. 또한 죄사함을 받은 사람들은 그 복음을 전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죄의 문제에 대해서 해결받은 주님의 자녀들입니다. 10절입니다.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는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그죠? 예수님께서는 바른 복음을 다시금 서기관들에게 전하고 알려주셨습니다. 이런 어려운 때를 살고 있지만 우리는 바른 신앙, 바른 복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더 큰 놀라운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많은 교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많은 성도들이 신앙의 문제 때문에 떠나가고 있지만 바른 신앙을 가진 성도님들은 더 많이 모이고 교회는 더 부흥된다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무엇이 선이고 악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분별하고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 세파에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잠시뿐이에요. 그것을 믿고 그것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결국에는 악의 길로, 망하는 길로 가게 되어 있어요. 잘 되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다 무너지고 망한다고 잠언 말씀을 기록하고 있어요. 자, 우리 셋째, 우리 마지막으로 적극적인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적극적인 믿음을 가집시다.
적극적인 믿음을 가지다.
신앙생활은 분명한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은혜의 자리에 갈 때도 잔잔한 물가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깊숙한 강가로, 바닷가로 나가서 거기서 헤엄치며 자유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 자유는 어떠한 기쁨과도 바꿀 수가 없어요. 퐁당퐁당 그 조그만 물가에서 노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머나먼 바닷가에 가서 많은 물고기를 낚는 어부들처럼. 그죠? 그런 자유로운 신앙을 신앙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적극적인 믿음을 가져야 할 수가 있어요. 얍복강 나루에서 천사와 씨름했던 야곱, 적극적인 신앙생활을 했어요. 물론 야곱이 손가락질을 당했지만 그는 하나님 앞에 붙들려서 하나님 앞에는 적극적인 신앙을 생활을 했다고요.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는 춤을 추면서 나갔어요. 죄를 짓고 그것에 대해서 회개하고 철저히 회개하고 돌아서고 난 다음에는 그는 적극적인 신앙생활을 했어요. 그죠? 오늘 본문도 자 11절이에요. 11절 보시면 내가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집으로 가라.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적극적인 신앙을 생활을 한 사람, 또 여기에 중풍병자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병을 고침받고 일어나 나갑니다. 상을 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가는 것이죠. 이 적극적인 믿음은 그 말씀을 들을 때 땅에 떨어져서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밭에 심겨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사람이에요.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얘기했죠. 그죠? 침노하는 자. 싸우고 그 천국을 위해서 달려가는 사람들에게 천국이 그들 앞에 놓여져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음을 위해서 싸우시길 바랍니다. 무엇과? 마귀와 대적하라. 마귀와 싸워서 승리하라. 그래서 우리는 전신갑주를 입어야 합니다. 말씀의 전신갑주. 성령의 검. 그죠? 싸워서 승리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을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